우리 백팀 위험해요. 같이 돌아, 같이 잡아. 빨리 간다고 좋은 게 아니요. 같이 오셔야 돼요. 그렇지. 청팀 준비하시고 받아 나갑니다. 같이 가, 같이. 혼자만 달리시면 안 됩니다. 같이 갈게요. 같이. 같이. 아, 역전 백팀 출발합니다. 자, 우리 선수를 참가한 분들에게도 선물을 드리지만 오늘 아니요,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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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 자, 여기도 다시 출발할게요. 백팀 다시 출발하세요. 혼자 출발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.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, 얼른 가. 자, 두 분이 같이 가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 팀은 매우 중요합니다. 같이 굴리셔야 해요. 같이. 호흡 맞춰서 같이 가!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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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 진짜.
괜찮습니다. 아시잖아요, 제 스타일. 그냥 뭐 먼저 들어왔다고 이기는 거 아니야. 잘 놀아야 이기는 거야. 자, 음악 준비해 주시고요. 자, 우리 첫 번째 공굴리기 청팀의 승리! 이러면 음악이 크게 나오셔야 해요. 자, 다시 한 번만. 노래가 너무 느려. 이거 타령이야. 좀 신나는 거로 바꿔주시고요. 자, 다시 한 번만. 오늘 이 순간이 아니면 나는 끝났다 생각을 하시고 흔들지 않으면 선물은 이쪽에 가져갑니다. 아셨지요? 자, 다시 한 번만. 이겨서 기쁜 만큼 지랄발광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청팀 첫 번째 경기 승리! 음악 맞춰! 아니, 음악이 맞추라니까 왜 또 음악을 끊고 그러세요?
엉덩이를 들어봐. 왼쪽을 좀 들어봐. 이리 가까이 와봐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음악 잠깐만요. 제 말씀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, 선생님. 자, 청팀의 실력은 요 정도야. 별로 안 신나는 것 같아. 그지 않아? 그냥 관광버스만큼만 뿐이 안 돼. 이 비싼 운동장을 빌려놓고 관광버스 춤을 추고 앉았어. 자, 이러면 백팀의 승리!
남자라 능력이라지만
이렇게 하니까 음악은 계속 주세요.
힘내지 마. 머리도 쓰지 마.
잠깐만요. 음악 잠깐만요. 예. <laughs> 이런 경우를 보고 도찐 개찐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이쪽이나 저쪽이나 끼리끼리 그냥 유유상종인 것 같고요. 그냥 비슷비슷하잖아요. 예, 저기 보시면 오늘 이렇게 보시면 오늘 내빈으로 오셨던 분들 몇 분이 앉아 계시거든요. 의장님도 계시고 의원님도 계시고 자기.